2년 전 나이키에서 Just Do It 캠페인으로 Dream Crazy 영상을 게시하였다. 나이키는 어느 때처럼 멋지고 극적인 장면들을 보여주며 사람들에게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져주었다. 하지만 이 영상은 한 남자의 등장으로 어느 때보다 더 뜨거운 반응을 불러오게 되었다. 사람들은 이 남자가 등장했다는 이유로 나이키 신발을 불태우기도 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나이키에 대한 비판을 쏟아부으며 나이키의 주가가 떨어지기도 하였다. 오늘은 미식축구 선수 콜린 캐퍼닉의 소신과 신념, 그리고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인 나이키의 가치관을 얘기하고자 한다. 콜린 캐퍼닉은 네바다 대학에서 미식축구 선수로서 활약을 하였고
NFL Draft, the San Francisco 49ers select Colin Kaepernick, quarterback, Nevada.
2011년 NFL 드래프트에서 샌프란시스코 49어스 2차 지명 선수로 발탁되었다. 지명 첫 해인 2011년은 주전 쿼터백 알렉스 스미스의 백업으로서 프로 선수 생활을 시작하였다. 주전 멤버로서 활약을 시작한 것은 2012년 시즌 중반이다. 알렉스 스미스가 뇌진탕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였고 콜린 캐퍼닉은 백업 선수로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As Kaepernick forced outside and taken off. Inside the 10, Kaepernick's in for the touchdown. Wow, did he get there in a hurry?
Two things jumped out. One, he's so much faster than he looks on TV, and the strength of his arm just awes you too. But how about this? This is where I love it when he runs.
2014년 팀의 슈퍼볼 진출, NFC 챔피언스 게임 진출 등 좋은 활약을 펼쳤다. 하지만 그 후 2016년까지 확실한 선발 자리를 잡지 못하였다. 그렇게 콜린 캐퍼닉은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2016년 시즌을 맞이하였다. 그는 시범 경기 국민의례에서 서 있는 것이 아닌 앉아 있는 것을 선택하였다. 시범 경기 후 기자들은 그에게 앉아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았다. 콜린 캐퍼닉은 이에 대해 이렇게 답변을 하였다. 국민 의례를 거부한 것은 인종차별과 경찰의 과잉 진압에 대한 저항이었다. 그가 한 행동의 파급력은 매우 컸다. 그 이유는 첫째, 미식축구는 미국 4대 스포츠에 속한다. 미국 프로농구, 미국 프로 미식축구, 메이저리그 야구, 북미 아이스하키. 이 4개 종목은 미국이 사랑하는 스포츠다. 프리시즌에 벌어진 일이라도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지기에 충분했다. 둘째, 미식축구뿐만이 아닌 어느 스포츠 종목에서도 정치적인 발언과 행동을 하는 것을 금하고 있다. 그렇기에 그의 발언은 찬반을 떠나 논란을 가지게 되었다. 콜린 캐퍼닉은 남은 시즌 동안 국민의례에서 한쪽 무릎을 꿇으며 자신의 소신을 비쳤다. 또한 팀 동료를 비롯하여 같은 NFL 선수들, 더 나아가 다른 스포츠 종목의 선수들 또한 국민의례를 거부하는 행위를 하며 사회적인 저항운동이 이어졌다. 현 대통령인 트럼프는 콜린 캐퍼닉의 행동에 대해 높은 강도의 비난을 하였고, 전 대통령인 오바마는 옹호하는 의견을 보여주는 등 정치적 이슈화까지 되었다.
결국 콜린 캐퍼닉은 2016년 시즌이 끝나고 opt-out 조항을 발동하여 FA 신분이 된다. 하지만 어느 팀도 그를 영입하지 않았다. 팀을 구하지 못한 그는 NFL 구단주들을 대상으로 자신을 리그에서 제외하기 위한 암묵적인 담합을 이유로 기소하게 된다. 그는 NFL을 기소까지 하며 미식축구 선수로서의 삶을 이어나가고 싶었다. 이슈와는 별개로 슈퍼볼에 진출한 팀의 경쟁력 있는 선수였기 때문이다. 시간이 지나며 콜린 캐퍼닉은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져가고 있었다. 그런 그가 나이키 Just Do It 캠페인 30주년 영상 Dream Crazy에 등장하면서 다시 한번 사회적 이슈가 된다. 나이키는 2011년에 그와 다년간의 계약을 체결하였다. 그가 첫 프로 선수로서 데뷔를 하던 시기였다. 그리고 2018년 다시 계약을 맺었다. 수백만 달러로 예상되는 계약금과 함께 그의 옷과 신발 라인이 포함한 계약을 체결하였다. 그리고 나이키는 그를 자신들의 목소리와 얼굴로서 등장시켰다. 나이키의 콜린 캐퍼닉 영상이 업로드 되자마자 엄청난 화제거리가 되었다. 그를 반대하는 이들은 나이키의 제품을 불태우고 찢는 영상들을 업로드하며 나이키 보이콧 운동 Just Burn It을 일으켰다. 그와 함께 나이키 주가는 하루 만에 약 3.2%가 떨어졌다. 하지만 나이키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 나이키 주식은 다시 오르기 시작했다. 원래의 주가 회복은 물론이고 그 이상으로 증가를 했다. 나이키는 영상 업로드 후 온라인 매출 31% 증가, 광고 약가 약 1960억 원, 기업가치 약 7조 5천억 원 상승이 되었다. 나이키는 전략적으로 논쟁이 되는 광고를 만들어왔다. 인종, 사회적 지위, 출신, 부 등 여러가지에 국한되지 않고 인간 그 자체로 판단하며 모두가 하고 싶은 것을 하자라는 Just Do It을 내세우는 나이키다. 콜린 캐퍼닉은 2019년 NFL과 비밀 합의를 맺고 분쟁을 마쳤다. 그는 다시 NFL 무대로 돌아오기 위해 개인 훈련을 하며 노력을 하고 있다. 그리고 나이키는 2019년 12월 에어포스 원 콜린 캐퍼닉을 출시하였다. 콜린 캐퍼닉의 행동에 있어서 모든 것을 동의할 수 없다. 스포츠 경기에서 정치적인 행동을 한 것은 비판을 받아야 한다. 하지만 그가 부당한 것들을 바로잡기 위한 목소리를 낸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한다. 나이키 광고 속 콜린 캐퍼닉은 말한다. 무언가를 믿어라. 비록 그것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할지라도. 그는 자신이 생각하는 올바른 것을 얻기 위해 자신이 하고 싶은 미식축구 선수의 삶을 잃었다. 누구를 탓할 수도 없다. 누군가는 이를 보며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할 것이며 누군가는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답은 없다. 다만 나이키 광고 속 문구처럼 얘기하고 싶다.
So don't ask if your dreams are crazy. Ask if they're crazy enough.